안녕하십니까. 김종호 한의원 원장 한의학박사 김종호입니다. 우연한 기회에 이상필 기능화 신발을 신게 되었는데, 평상시에 운동량이 많아서 발목이라든지 무릎, 허리까지 통증이 자주 있었던 편입니다. 이 신발 이상필 기능화를 신고 3일 후부터 모든 증세가 완화되어서 내원하는 환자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었는데 다들 증세가 좋다고 호전이 되어서 감사의 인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. 이 신발이 뭔가 살펴보니까 이 깔창 밑에 특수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고 또 양쪽으로 자석이 되어 있어서 자기장과 우리 몸에 미세 진동을 일으켜서 온몸을 편하게 해준다고 하네요. 이상필 기능화 깔창은 백화점이나 오랫동안 서서 일하시는 분, 특히 식당에서 무거운 걸 들고 움직이시는 분들, 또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무릎에 통증이 있는 노인 할아버지 할머니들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는 좋은 신발입니다. 제2의 연골 역할을 하는 이상필 기능화 깔창을 많은 분들이 애용하셔서 통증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